께서 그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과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야고보에 관하여 조명하려고 합니다. 이 야고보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곳에 오신 여러분에게 드리는 귀한 선물이 있습니다. 산속의 전원적인 마을 풍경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야고보의 인적 사항을 볼 때에 이름은 헬라어로서 야고보스라고 하며 이름의 뜻은 발 뒤꿈치를 잡다입니다. 아버지는 알패오입니다. 어머니는 마리아. 여기에 마리아도 흔한 이름으로 성서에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작은 야고보라는 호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야고보라 하는데 야고보 역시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출신 지역은 갈릴리입니다. 주요 행적을 보면 야고보는 게네사렛 호수에서 배를 띄워 고기를 잡는 어부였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아버지와 함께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으나 곧 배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던 인물입니다. 마태복음 4장 21절 22절. 야고보는 알패오와 마리아 사이에 태어난 아들이며 예수님의 12제자 중 한 명이라는 것 외에는 그의 행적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 야고보는 어떻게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는지, 어떤 행동을 하였는지, 어떤 영향을 미치었는지 등등을 조사하면서 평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평가를 할 때에는 역사의 기록 속에 기록되지 아니하지만 위대한 인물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인기 있는 연예인들 뒤에는 그를 발굴한 PD가 있습니다. 그를 훈련시킨 스태프들이 있습니다. 그를 분장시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의상 디자이너가 있습니다. 연출을 위하여 조명하고 카메라를 잡는 자들이 있습니다. 뒤에서 활약하는 이들의 공적은 보이지 않지만 그들의 수고가 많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부모님과 형제들이 있습니다. 많은 지인들과 팬들이 있습니다. 야고보는 그의 직접적인 모든 것을 잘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를 조명하면서 우리가 배워야 하는 하나님의 교훈이 있습니다. 신약 성서에서는 이에 대한 언급이 별로 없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그는 여러 어려서부터 신앙심이 두터워 엄격하고 경건한 수양 생활을 했기 때문에 고기와 술을 일절 입에 대지 않았으며 외모를 가꾸지 않았고 긴 겉옷과 망토만 걸치고 맨발로 다녔다고 합니다. 오랜 기도 생활로 그의 무릎은 낙타의 발바닥처럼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유태인으로서 율법도 하루도 거르지 않고 잘 준수하였다고 합니다. 야고보라는 이름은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야고보라는 이름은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있습니다. 형제 요한과 더불어 적극적인 야망을 가진 자입니다. 예수님의 좌우를 달라고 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가장 먼저 순교한 인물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7절에 보면 세베대는 두 아들이 있는데 둘 다 예수님의 제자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일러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누가복음 5장 10절의 말씀. 세베대의 두 아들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입니다. 그리고 보니 세베대의 두 아들이 예수님의 수제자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치 아니하시고, 마가복음 5장 37절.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미친 사람으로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 승천을 경험한 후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의 예루살렘 공의회의 의장의 역할을 하고 야고보서를 기록한 인물입니다. 다대오의 아버지 야고보가 있습니다. 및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및 예수를 파는 자 가룟 유다라. 누가복음 6장 16절. 여기 유다는 다대오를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마태복음 10장 3절.
가롯이 아닌 유다가 가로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요한복음 14장 22절. 유다를 다대오라고 불려지는 이는 유다서를 기록한 인물입니다. 유다라는 이름은 흔한 이름입니다. 성경에도 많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가 있습니다. 창세기 29장 35절. 예수님의 동생 유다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55절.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유력한 한 공회의 결의안을 가지고 실라와 함께 회신자가 되어 안디옥에 갔던 유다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5장 22절. 주후 6년에 호적할 때 백성을 꾀어 모반하던 유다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 37절. 바울이 회심하여 다메섹 집가에서 유하게 된 집주인이 유다입니다. 사도행전 9장 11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있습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성서에서는 별로 기록이 없습니다. 전설에 의하여 전해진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성서에서는 알패오의 아들 작은 야고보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15장 40절에 작은 야고보라는 기록을 보면 키가 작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몸집이 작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늦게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제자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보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비중이 작아서 작은 야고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복음서에서는 이 야고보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다. 있으나 마나한 인물일까요? 어떤 분은 말을 합니다. 있으나 마나한 인물은 가치가 없는 일꾼이라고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큰 사역을 하는 일꾼은 분명한 모습과 나타난 일의 열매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정말 그런 건가요? 예수님께서 있으나 마나한 불필요한 자를 제자로 삼았을까요? 라고 나는 강력하게 질문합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묵묵히 하나님 예수님의 가르침과 교훈을 받으면서 자신을 훈련시키는 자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뽑힘을 받고 전도대 파송받아 갔을 때 귀신을 쫓아내었습니다. 악한 것을 제거하였습니다. 그렇게 행하던 야고보는 자기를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행동을 앞세우지 아니하였습니다. 성실하게 일하는 일꾼이었습니다. 온갖 굳은 일을 혼자 다 하면서 사람들 앞에 내놓으라 하면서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숨은 봉사자들은 우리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하는 일이 보잘것없이 보여지지만, 하찮아 보이지만 그 일에 그 사람이 꼭 있어야 하는 인물이 요구됩니다. 야고보는 열심당원이었습니다. 학자들은 작은 야고보, 다대오, 시몬, 가룟 유다, 열심당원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들은 나라에 대한 애국심이 강하고 무력으로 나라를 회복하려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즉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고도한 행동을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즉 독립투사들이었습니다. 알패오의 아들 마태가 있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자에게 이르시되 나를 쫓으라 하시니 일어나 쫓으니라. 마가복음 2장 14절. 이 마태는 아버지가 알패오였습니다. 그리고 세리였습니다. 즉 친로마주의자인 마태였습니다. 한편 작은 야고보의 아버지 역시 알패오입니다. 아버지가 동일인이라면 마태와 작은 야고보는 형제입니다. 한 형제가 마태는 친로마주의자로 동족에게 과한 세금을 물리고 거두어들여 로마에 충성하는 인물입니다. 작은 야고보는 그 반대로 독립투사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정반대의 사상을 가진 인물을 제자로 삼았습니다. 예수님은 반목하고 있는 사상들, 그들을 묶어 하나로 이루어 놓았습니다. 야고보의 그 최후를 우리는 봅니다. 역사가 유세비우스의 저서에서는 작은 야고보는 시리아에서 전도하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전도하다가 유대인들이 던지는 돌에도 목숨이 끊어지지 아니하였습니다. 결국 유대인들은 톱으로 작은 야고보의 목을 잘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세비우스에 의하면 야고보는 62년경에 순교하였다고 합니다.
야고보는 유대인들에게 의하여 예루살렘 성전 지붕에서 땅으로 던져진 후 돌과 몽둥이로 매를 맞았습니다. 야고보는 자기를 때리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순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무릎이 낙타의 발바닥처럼 되기까지 열심으로 기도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마태복음 5장 44절에 말씀하신 바와 같이 살았습니다. 참으로 야고보는 자신이 쓴 성서의 주제 그대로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한 행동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낙타 무릎은 행함을 등에 얹고 간 신앙생활 그 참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작은 야고보의 유해는 예루살렘에 묻혔다가 콘스탄티노플로 옮겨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AD 572년에 로마로 옮겨졌다고 합니다. 이곳 교회 이름이 성 빌립과 성 야고보의 교회라고 부르고 있다가 거룩한 사도의 교회, 즉 The Church of the Apostle이라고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야고보는 초기 예루살렘 공동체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바울은 그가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고린도전서 15장 7절의 말씀. 작은 야고보는 위대한 복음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복음 전도자의 삶에는 작은 그인이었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 감사합니다.